제종현 골키퍼, 정준현, 김영빈, 마철준, 정호정, 이찬동, 여름, 파비오, 박현, 김호남 그리고 디에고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드디어 자, 양팀의 전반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홈팀 대구 그리고 오른쪽에 원정팀 광주 선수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최원건과 노병준 이런 베테랑 선수들이 가세하면서 뭔가 팀이 안정, 어, 안정감을 어, 가져가고 있어요.
아, 네, 맞습니다. 거리나 형태가 굉장히 두껍고요. 그리고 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가슴으로 잡고 반대편 추격전!
반대 열릴까요?
아, 발에 제대로 걸리지 않았네요.
오! 예.
조형익 선수입니다.
조영희 선수.
이번에 왼쪽을 두드립니다. 한번 쳐놓고 한번 주춤 밀어줍니다.
자, cutback. 아, cutback 나왔고요.
크로스 가운데 전화 오른발 슛!
아, 지금 자, 턴을 잘하는 선수가 재능 있는 선수라고 또 뽑히고.
아, 수비 못 맞고 굴절. 자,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아, 지금 단독이 나왔고요.
자, 찬스인데요.
노병준 단독 찬스고요.
아크 장면입니다. 한번 잡아놓고 오른발 슛!
자, 슈팅!
아, 빗나가네요.
오!
노병준.
야, 노병준 선수가 지금 스트레이트로 가다가 방...
지난 이십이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선정이 됐었던 마철준.
아, 잘 벗겼어요.
자, 볼 끌어냈습니다.
예, 하나의 블럭을 무너뜨리고요.
짧게 줬고요. 파비오가 다가갑니다.
자, 원투 받고요.
디에고 파비오!
슈팅! 아, 지금 굉장히 깔끔했던 게 파비오 선수가 이제
노병준 그리고 황승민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 정도 지금 황순민의 왼발이 좀 더 유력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 노병준!
자, 노병준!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아, 예, 그래도 굴절되고 잘 잡았고요. 제종현 골키퍼가.
네. 길게 앞쪽으로 잘라냈습니다. 자, 볼 흘렀어요.
아, 지금 잘 꺼렸고요. 정호준 선수.
다가갑니다. 아크 정면 짧게 주고 오른발 슛!
자, 슈팅 가야죠! 요!
빗나갑니다. 살짝 빗나갑니다.
지금 중요한지 보여주는 거죠.
자, 그 정면에서 왼쪽 풀어줬습니다.
자, 정호준 선수.
그리고 크로스 헤딩 오른발 낀 닿았습니다만 엇나갔습니다.
오! 그렇죠. 자, 그렇죠. 현재 볼 나오고요. 자, 저희가 얘기하는 시간에 언제 전반전이 끝날지 몰라요.
자, 예, 대구에프씨와 아, 광주에프씨의 전반전 사십오 분이 끝이 났고요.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끝이 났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전은 영 대 영의 스코어. 자, 후반전엔 어떤 경기 내용이 이어질지요. 자, 중앙에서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라는 거.
자, 한 선수 벗겨냈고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가는데 오른쪽에 두 명, 왼쪽에 한 명 있습니다.
자, 잘 접었고요. 지금 중앙 열렸고요. 자, 자, 측면 열어주고요.
슬쩍 밀어줬습니다. 자, 크로스 가운데 수비가 발을 쭉 뻗어서 걷어냈습니다.
자, 크로스! 아. 네, 일단 박현의 크로스까지 좋았고요.
네, 네.
예. 네, 지금 이제 후반전에서는 역시 광주가 조금, 어!
왼발 슈팅 빗나갔습니다.
슈팅! 예, 지금 정, 박현 선수.
박현 선수인데요. 예.
자.
빙글 돌면서 전진 패스. 그러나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자, 패스 미스.
자, 카운터 어택인데요.
한 번에 길게 오른쪽으로 중앙 쪽 잡아놓고 아크다베 오른발 슛 떴습니다.
지금 잘 열어줬고요. 자, 슈팅 가나요? 아, 역시, 네, 지금 한 몇 분가량 왼쪽으로는 볼이 전환이 안 됐습니다.
오른발 슈팅. 예, 던져주고요. 머리로 꺾어줬습니다.
아, 지금 잘 떨어졌고, 김호남.
잡아놓고 한 번 꺾습니다.
자, 오른발!
오른발 슛.
야, 지금 슬라이딩이 좋았어요. 커팅이 너무 좋았고요.
예. 여름.
멈춰놓고 전방 뒷공간 밀어줬습니다.
자, 자, 패스 열렸고요.
박스 안쪽까지 수비가 한 발 앞서 처리합니다.
와, 조금 빨랐네요. 노행석의 커트.
아, 디에고와 노행석,
아, 그렇죠. 자, 보시죠.
노병준 왼발로 붙여줬습니다.
노병준. 자, 킥 갔고요.
헤딩 흘러나온 공 오른발 슛 떴습니다.
슈팅! 아, 네, 좋았습니다.
안상현 선수가 발을 쭉 뻗어봤습니다만 맞고 굴절. 자, 볼을 디에고가 밀어줬습니다.
자, 디에고 볼 잡고 김호남이 나가고요. 자, 지금 좋습니다.
왼쪽 공간 가운데 파비오 그리고 디에고가 있습니다. 좁혀 들어갑니다.
자, 자, 오픈하나요?
흔들고 흔들고 아크 장면 오른발 슛 정면입니다.
자, 슈팅! 야, 역시 가운데를 이제 돌아서 이제 슈팅까지는 했는데 고요.
네, 이번에 왼쪽 공간 광주가 공격 전개 파고듭니다.
자, 김호남인가요? 자, 열렸고요.
파고듭니다. 자, 박스 안쪽까지 짧게 줍니다.
박스!
걷어냅니다. 그렇죠. 예. 살짝 꺾어줬습니다. 안상현 따라갑니다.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cutback 크로스 올라가고요.
반대편 쪽으로 일단 걷어냈고요.
자, 슈팅!
노병준 떴습니다.
오!
노병준.
야, 이게 잘 맞긴 맞았는데. 자, 맞춰준 선수가 어, 지금 인플레이고요.
자, 노병준, 노병준 살짝 꺾어줬습니다. 온사이드, 온사이드, 온사이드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떴습니다.
온사이드고요. 조나탄! 조나탄! 이야, 이거는
조나탄. 자, 계속 치고 들어가요. 김민수 뚫어냈습니다. 김민수, 김민수, 박승면, 반대편!
자, 힘이 있어요. Cutback 하나요? 크로스! 어우, 지금 이게 슈팅이 될 수도 있었어요.
아, 골키퍼 손끝에 걸렸습니다. 예.
네.
헤딩. 자, 원터치 연결.
어우, 지금 삼자 패스 좋았고요.
잡아놓고 아크나 왼발 빗나갔습니다.
슈팅! 네, 파비오의 슈팅이었고요. 삼 분이라는 시간이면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집중할 시간이 필요, 집중해야 되는 시간대고요.
네. 자, 볼 잘라냈습니다.
자, 사이드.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아, 지금 파비오에게 연결됐고요.
디에고. 자, 연결이 됐어요.
자, 지금 가네요.
디에고, 디에고 흔들고 두 명 사이, 두 명 사이 넘어졌습니다.
디에고 해결하나요? 오! 이걸 넘어졌는데!
넘어졌습니다. 아, 그대로 진행이 되는군요.
아, 이거 인플레이가 되네요. 위치 선정 좋았고요.
자, 가운데로 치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공간 넉넉한 공간 뽑아줬습니다.
자, 열렸고요.
잡아놓고 치고 들어갑니다.
자, 공간 열렸고요.
한번 잡고 오른발 슛!
슈팅!
수비 머리 맞고 튕겨져 나갔습니다.
어. 자, 자, 측면 연결됐고요.
일단 측면 빼줬습니다.
자, 황승민.
흔들기 시작합니다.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자, 벗고 들어가고요. 크로스.
크로스 올라옵니다. 굴자대고 잡아놓고 자, 박스 안쪽 잡고 뒤로 빼줬습니다.
자, 세컨! 세컨! 기본, 아.
오른발 슛!
슛!
떴습니다.
아, 이거, 이거.
떴습니다.
야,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아.